안녕하세요. 자기계발TV 조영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식 투자에 실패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여러 차례 실패했습니다. 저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준비도 좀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뜻대로 된다면 큰 부자 안 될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실패했던 요인을 딱 한 가지만 꼽으라면 그것은 저의 지나친 욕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투자 현인들의 지혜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한때 인터넷을 통해서 해외 물건 또는 해외 명품을 직접 구입한 해외 직구가 유행했었죠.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서 젊은 층들이 해외 주식, 그 중에서도 미국 주식을 사들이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을 산 개인들을 동학개미라고 불렀잖아요. 지금 해외 주식을 사는 개인들을 서학개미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이 서학개미들이 올 들어 8월까지 사들인 해외 주식의 규모가요, 순매수 기준으로 무려 13조 원에 이릅니다. 작년 같은 기간에 8배나 되죠. 과히 강풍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주식은 테슬라, 그 다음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소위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주식입니다. 이 빅테크 기업들이 소속된 나스닥은요, 1971년 설립 이래 연일 지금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그래서 세계 주식 광풍을 앞에서 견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세계 경제는 1930년대 대공황 이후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고들 하는데 지금 세계적인 자산시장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물 경제와 자산시장의 괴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은 언제까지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자산의 거품은 반드시 꺼진다. 그 자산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 어떤 실물 자산이든요. 그것이 역사가 반증하고 있고요. 세상의 이치고요. 또 주식시장의 본질입니다. 문제는 지금이 거품인지 아닌지 판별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거품이라면 언제 그 거품이 꺼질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도 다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개인 입장에서 볼 때는 스스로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가 거품인지 아닌지를 살펴볼 수 있는 기준 세 가지를 오늘 제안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주식시장 상황에서 탐욕의 정도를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탐욕은 주식시장에서 자본주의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문제는 지나치게 될 경우 국가도 기업도 개인도 난관에 봉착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주식시장에 펼쳐져 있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두 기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애플입니다. 지금 애플은 시가총액이 금년 들어서 무려 2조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2,400조 원인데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그리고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전자의 무려 7배 수준입니다. 문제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 애플의 시가총액이 지난 10년 동안에 7배가 올랐거든요. 그런데 올 들어서 2배 이상이 올랐다는 얘기죠. 문제는 지금도 애플을 좋아하고 애플로 몰려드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애플의 시가총액이 2조 원을 넘어서 3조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작년에 전기 자동차를 50만 대 못 팔았죠. 그런데요, 매년 1000만 대씩을 자동차를 판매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 기업 도요타의 시가총액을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테슬라의 주식을 우리나라, 아니 이 세상 주식이 아니라고 하죠. 많은 젊은 개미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주식에 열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지금 테슬라의 실적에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의 미래가치, 테슬라의 꿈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테슬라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의 꿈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꿈은 실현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꿈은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꿈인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꿈에 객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꿈에 투자한 사람들은 반드시 자기 나름대로 객관적인 투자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 시장 상황이 지나치게 낙관적인지 아니면 비관적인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낙관적이라면 위험하다는 것이죠. 1999년에 닷컴 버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로 인한 시장의 거품 붕괴를 알아맞혔던 유명한 하워드 막스 오크트리 캐피탈 회장은요, 지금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활황세를 보이는 상황을 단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의 중심축이 돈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에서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공포감으로 변화됐다. 그래서 많은 개인들이, 특히 많은 젊은이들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개미처럼 지금 덤벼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투자자들은요, 지금 시장이 잘못될 리가 없다, 이번만은 다르다라는 과잉 확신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과잉 낙관론에 빠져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지금 시장의 좋은 면만 보고 나쁜 면은 보지 않습니다. 흔히 우리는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심리를 말하죠. 이 확증 편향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본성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렵지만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은 반드시 확증 편향 상태에서 빠져나와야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워드 막스는요, 지금 상황을 공황적인 매수 상황이라고 주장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렇게 주장합니다. 제발 기대치를 합리적으로 가져라. 주식은 카지노가 아니다. 주식시장에는 매우 전문적인 사람들이 모여드는 진지한 곳이다. 주식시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주식이 무엇 때문에 오르고 내리는지, 그리고 주식은 언젠가 하락할 수 있다, 폭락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덤벼들으라고 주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실적보다 주가가 너무 빨리 달리면 거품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의 가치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기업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실적보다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실적이 그 기대치를 뒷받침해주면 계속 상승할 수 있는데요. 실적이 지속적으로 기대치를 뒷받침해주지 못할 경우에 언젠가 그것도 불시에 거품이 꺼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지금 거품인지 아닌지는 모두 개인적으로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유명한 전설적인 투자자 존 템플턴의 이 경구를 한번 되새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This time is different. 제 발음이 좀 됐나요?
Wow.
이번만은 다르다. 이 네 단어 때문에 위기가 되풀이된다고 템플턴은 주장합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의 현인이라고 하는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 1조가 잃지 마라입니다. 2조는 1조를 잊지 마라입니다. 그 말은 어떤 경우에도 잃지 말라는 얘기죠. 그 말은요, 합리적인 수준에서 적당한 수준에서 수익을 실현하라는 얘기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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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은 수익만 쫓다가 결국에 낭패를 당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하워드 막스는요, 개인 투자자들에게 특히 경고합니다. 최악의 상황에 빠지지 마라. 막스가 얘기하는 최악의 상황은요, 아마추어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서 계속 상승할 것만 생각을 하고 주식을 사들이다가 하락장에, 폭락장에 마지막 바닥에서 팔아버리고 빈털터리가 된 다음에 다음 회복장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황을 최악의 상황이라고 규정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자신은 결코 그러지 않을 것이다, 그런 확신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최악의 상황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런 적이 있고요. 최악의 상황에 빠지지 않고 합리적인 결정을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